놀랄만한 소식이 있었죠. 한동안에 아주 인터넷상을 뜨겁게 달궜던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는데요. 부산 동의대에 근무하시던 이상명 교수께서 한국정신과학학회에서 발표한 논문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사람, 이 사람의 에너지장과 카르마, 이것은 섭취된 음식물로 크게 좌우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성인들은 다 살생을 하지도 말고 육식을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 업이라는 거는 에너지장, 이 업이라는 것은 음식물로 크게 좌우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제 얼마나 우리 몸에 들어가면 얼마 동안 잔존하고 있는가, 이런 것까지도 조사를 하셨어요. 채소나 콩이나 쌀이나 율무 같은 거는 한, 한 시간에서부터 세 시간 사이면 다 없어질 수 있는 그런 거, 그렇게 잔존을 한답니다. 우리 몸 안에. 또 과일류는 한 시간에서 삼 일까지, 느타리 양송이 버섯은 하루에서 삼 일. 그런데 이제 동물류에 들어가는 해삼, 멍게, 멸치, 조개, 생선, 알, 굴 같은 어패류는 일 년 동안 우리 몸에 잔존한답니다. 그런데 소나 닭이나 돼지나 고등어나 칼치나 홍어 같은 것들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이렇게 우리 몸에서 잔존하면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사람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몸과 마음은 심신상관론이라 해서 서로 굉장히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반면에 복어라든지 붕장어, 잉어, 오소리, 가물치, 자라 같은 거는 이십 년에서부터 삼십 년까지 이렇게 우리 몸에 잔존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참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개하고 멧돼지하고 뱀하고 사슴하고 노루 등 노루 같은 것들은 오십 년 내지 칠십 년 동안이나 인체 속에 남아서 인체에 모종의 영향을 미친다고 한, 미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셨어요. 그분께서. 정말 우리가 왜 채식을 해야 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아주 좋은 연구 자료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대만에서 개업한 서양 의사가 대만에 와서 이제 개업을 했어요. 근데 진료하라고 온 환자들에게 처방을 채식을 하라고만, 아무런 치료도 하지 않고 아무런 약도 주지 않고 채식만 하라고 시켰는데 단지 채식만 시켰는데도 칠십 퍼센트가 자연적으로 치유됐다는 놀라운 보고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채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몸에 건강에 이롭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의 걱정은 뭐냐? 이제 영양 불균형, 풀떼기만 먹고 어떻게 사느냐? 이것이 문제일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에는 아마 인터넷에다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채식식품이라고 치면 양념까지 잘 된 고기와 비슷한 그런 식품이 엄청나게 많아요. 전혀 채식만 하고도 영양의 불균형을 가져오지 않을 만한 그런 식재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점 아시고 한번 채식 뷔페 같은 데 가서 식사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아마 자기 주변에 있는 도시에 있는 채식식당을 한번 쳐보시고, 제가 권장하고 싶은 거는 인사동에 있는 오색의 향이라는 채식 뷔페가 있고요. 채식 식당이 있고, 또 충주에, 충주의 빛가람 단월초등학교 옆에 빛가람 뷔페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한번 식사를 해보시면, 아, 채식으로도 이렇게 건강을 지킬 수 있으면서도 충분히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드실 것입니다. 적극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거기 꼭 한번 가보시라고. 거기 가면 뭐 통닭 같은 것도 만들어 놓고 <laughs> 또 그 여러 가지 채식 저 무슨 갈비 같은 것도 만들어 놓고요. 그 채식으로 만들었지만 맛도 맛은 백 퍼센트는 아니자 하더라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배도 든든해요. 그걸 먹고 나면. 그래서 그 좀 채식을 하는 것을 건강에도 좋고, 이렇게 동물의 업이 내 속에 들어와서 잔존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영향이 어떤 것이냐면요. 오늘날 금방 끝난 조코비치하고 야닉 시너하고 게임에서 조코비치가 아깝게 졌어요. 타이브레 삼 세트째는 타이브레 가가지고 아깝게 졌지만 뭐 나이 차이도 있고 나이 차이가 엄청나게 나겠죠. 뭐 그런 건 있지만 조코비치 선수가 여지껏 그 나이에 서른일곱인가 서른여섯인가 뭐 그런 나이에도 아직도 그렇게 사 강에 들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그 친구가 글루텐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글루텐 알러지가 있어서 영양사를 고용해가지고 채식 위주의 식단을 차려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가도 하고 특수훈련도 많이 했지요. 이 나이가 들면 가장 문제인 것이 제가 체육계에 평생을 살았던 사람이라서 느낀 건데요. 관절의, 관절의 가동 범위가 좁아지는 게 가장 문제예요.
그래서 어, 보통 그냥 정신수행을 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요가 같은 거 또는 스트레칭이나 자기 나름대로 뭐 스트레칭 하려면 하려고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스트레칭을 통해서 자기 그 몸의 관절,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는 것이 좋다고 느껴집니다. 꼭 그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유산소 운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이제 관절의 바동, 가동 범위를 넓히는 스트레칭 같은 거는 염불하면서도 충분히 계속 할 수 있잖아요. 걷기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요즘은 가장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볍게 뛰기는 거, 슬로우 조깅이라는 거, 또 슬로우 어, 침팬지, 침팬지 워킹이라는 것도 있어요. 무릎을 구부리고 걷는 거죠. 무릎을 구부리고. 그러면 태극권 같은 효과가 있어요. 하체에 굉장히 강력한 자극을 주게 됩니다. 자, 침팬지 워킹하고 슬로우 조깅, 슬로우 조깅하고 침팬지 워킹은 이건 워킹이고 하나는 조깅이잖아요. 가벼운 조깅, 발뒤꿈치 들고 가볍게 앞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뛰는 거, 걷는 것보다 속도가 더 늦어요. 그래도 허벅다리의 근육을 강화시켜서 근육을 늘려요. 이것은. 걷는 건 아무리 걸어도 그렇게 허벅다리를, 장딴지는 조금 굵어지지만 허벅다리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데 왜 그것이 문제냐? 이 사람은 무릎이, 무릎 근육이 허벅다리에 붙어 있어요. 장딴지에 붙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허벅다리를 강화시켜야만 무릎도 강화시킬 수가 있고 병에 걸리지, 아프지 않을 수도 있어, 관절염이 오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 학자, 의학자는 생체요법이라 해서 생야채를 썰어서 만든 즙을 이용해서 불치의 병을 많이 고치, 고친 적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환자들 사이에 유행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이 귀찮고 어려우니까 이제 그만두고 뭐 그랬지만, 내가 일단 병이 생겼다 하면 그렇게 한번 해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